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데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결혼식을 올리고 저희 부부는 봄, 여름, 가을을 지나 또 다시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의 기도와 기다림 가운데 저희 부부에게도 소중한 아기 천사가 찾아왔어요. 저도 남편도 아이들을 좋아하는 편이라 결혼 후 조금이라도 젊을 때 아기를 가지자는 생각으로 신혼 오 개월이 지날 때쯤 이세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좋은 소식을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될 임신 준비 영상에는 지난 몇 개월간 예쁜 아기 천사가 저희에게 올 순간을 기다리며 보낸 시간들과 처음 아기 천사를 만난 날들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기 천사를 기다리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건강하고 예쁜 아기 천사가 빨리 찾아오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올 초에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신혼 한 육 개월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신혼을 한 육 개월 정도만 가지고 이제 이세 계획을 좀 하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가져서 내년에 낳자라는 조금 타이트하지 않은 그런 계획을 했었고, 마침 오월에 시부모님 모시고 해외여행을 가게 돼서 해외여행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조금 우리 노력을 해보자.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유월 초인데 며칠 전에 제가 임태기를 검사를 해봤는데 이게 영상에는 사실 보일지 모르겠지만 진짜 희미하게 두 줄이 뜬 거예요. 아직 남편한테는 말을 안 한 상태고 이게 약간 매직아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슬쩍슬쩍 봐야 보이고 막 이랬는데 또 이틀 전에 해봤을 때는 그래도 꽤나 눈에 딱 확인이 될 정도로 두 줄이 뜨더라고요. 제가 오늘 내일이 이제 생리 예정일인데 이때가 지나면은 조금 더 눈에 선명하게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임태기 검사를 한 번 더 해서 남편에게도 좀 임밍아웃을 해보려고 하는 중이에요. 사실 이게 엄청 연한 두 줄이고 이게 안정기를 지나고 그리고 출산까지 이어지려면 아직 진짜 많은 과정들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좀 떨리는 마음이 되게 크고 내 안에 어떤 생명이 자란다는 것이 좀 무거워지더라고요. 아무튼 좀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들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 사실 이 영상은 조금 안정기를 지나야 공개가 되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 제 어떤 감정이나 기분들을 담고 싶어가지고 기록을 해보고 있고요. 막상 준비를 하니까 이게 기대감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게 굉장히 기대감이 좀 커지고 제가 참 긍정적인 사람인데 잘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임태기 검사를 해보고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임테기를 하고 왔거든요. 이게 이제 이틀 전에 한 임테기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그런 줄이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한 건데 이게 이런 새로운 임테기를 먼저 했었는데 어, 요거는 꽤 보이긴 하는데 이게 영상으로는 안 담길 정도로 연하게 나왔고, 그래서 아, 결과가 잘못됐었나? 이렇게 제가 조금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그 전에 사용했던 이 좀 농도가 더 낮아도 검출이 가능하다는 임테기 사용했을 때는 지금 보이시죠? 이틀 전에 한 거고 오늘 한 건데 농도 차이가 살짝 나죠. 아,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남편에게도 지금 임밍아웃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너무 고민이에요. 보통은 이 임신 테스트기 농도를 비교를 하려면 한 이틀? 삼 일 정도 이렇게 간격을 두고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제가 지금 엄청 참았다가 이걸 했는데 이게 사실 드라마틱하게 진하게 나오지는 않아가지고 그래도 남편이랑 또 같이 병원도 가야 되고 하니까 일단 오늘 오후에 남편이 외출할 일이 있어서 외출을 갔다 오면은 전 집에서 서프라이즈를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남편이 아직 자고 있는데 남편 깨기 전에 간단하게 좀 임밍아웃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썼습니다.
I've been working so hard to get you out my head.
쿠팡 계란 박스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다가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살짝 좀 더 꾸몄어요. 이렇게 꾸미고 이런 식으로 넣어놓겠습니다. 이게 잘 티가 안 나네. 이게 너무 성급하게 하는 걸까? 이게 잘 티가 안 나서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떡해. 이런 식으로 넣어놨습니다. 오빠 그거 로켓 배송 좀 가져와 주면 안 돼?
I can't stop me thinking words that you have said.
<laughs> 귀엽네. 마음에 안 들어?
You told
이상해.
왜 귀여운데?
me that you loved me.
달걀도 좀 꺼내줘.
How could I forget?
일 있어야겠네.
Now it's spinning round inside my head.
달걀 또 샀어? 아빠 안 됐잖아.
발 봐봐.
진짜로? 안 봐봐, 진짜로? 진짜로?
그래 봐봐. 이거 봐봐. 보여?
Walking on the porch.
아, 아직 안 믿기지?
어떡해.
나 좀.
월요일로 산부인과 가보자. 아, 축하해, 우리 자기, 우리 콩카비.
왜 오빠 눈물이 안 나? 실감이 안 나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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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실감이 안 나지?
너무 초롱초롱해.
Throw another log on is what she said to me. Just because the stars out doesn't mean we need to sleep. So I wrote her a love song to show her how I feel, to tell her she is all I ever need. So I hold on however long, till we both rocking on the porch.
Yeah, I hold on till the morning comes. Promise that you'll be in my arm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그리고 일곱 시 반이 조금 넘었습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짜잔! <laughs> 지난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번이 이 회차예요. 저는 사실 저희가 마음만 먹으면 금방 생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임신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물론 두 번밖에 시도를 안 해봤지만 특히 지난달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이라서 되게 정보도 없고 뭐 그냥 무지한 상태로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뭔가 이제 이세 준비 첫 달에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좀 마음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마인드 컨트롤을 하기 위해 되게 애를 썼던 것 같고 오빠도 제가 빨리 돌아올 수 있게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첫 달이 지나고 이제 두 번째 시도를 했고 첫 달에는 뭣도 모르고 막 예정일 전부터 임테기를 막 엄청 써서 임테기 노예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를 준비하면서는 절대 생리일 이전에 임테기를 사용하지 말자. 너무 일찍 사용하니까 사람이 좀 피가 마르더라고요. 그때 달은 진짜 진하게 변화가 없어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 달에도 어김없이 이렇게 얼리 임테기를 써버렸고요. 오늘이 예정일 사 일 전이에요. 첫 달에 그 사건 이후로 뭔가 병원을 한번 가봤어요. 왜냐면 그 경우에 뭔가 뭐 자궁에 안 좋은 게 남았을 수도 있고 산부인과를 방문을 해가지고 질 초음파를 받아봤는데 다행히도 깨끗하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그때 난포가 자라는 과정에 있었어가지고 한 이틀 후면은 배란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배란일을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배란일보다 이틀에서 삼 일이 빨랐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생리는 되게 주기적인 편인데 배란은 보통 생리 시작 후 이 주를 잡는데 저는 그 이 주보다 이에서 삼 일이 빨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 배란일 기준으로 지금 열흘이 지난 상태고, 원포가 배란일을 정확하게 알면은 배란일로부터 구 일, 십 일이 지난 시점부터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이 임테기를 사용해야겠다고 생각한 그날에는 엄청 눈이 일찍 떠지더라고요. 약간 잠도 좀 못 잔 것 같아. <laughs> 사용을 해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임테기를 사용을 해줬고요. 여기서 삼 분을 타이머를 해놓겠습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사이에 나타난 그 결과값을 보는 게 제일 정확하대요. 지금은 되게 단호박 한 줄이거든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 삼 분이 살짝 지났는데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아, 지금 희미하게 두 줄이 보입니다. 조금 일찍 사용한 편이긴 한데 얼리 임테기로 두 줄이 나왔어요. 하, 근데 사실 지난달에도 이렇게 보이다가 조금 짙어지고 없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좋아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칠일이니까 이틀 후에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칠월 삼일이고요. 생리 예정일이 어제였고 오늘이 생리 예정일 하루가 지난 상황인데요. 삼 일 전에 제 남편한테는 임밍아웃을 했고요. 원포 임신 테스트기를 이렇게 해봤을 때 어느 정도 눈에 띄는 두 줄이 보였어요. 조금 더 진해지면은 병원을 가야겠다 했는데 이게 하루가 더 지났는데도 임테기 변화가 없고 제가 또 지난달에 화유를 했었기 때문에 조금 제가 성격이 급한 것도 있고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임신이든 아니든 괜찮다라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데 뭐 계속 두 줄은 보이는데 진해지진 않으니까 좀 불안함이 좀 커져가지고 오늘은 좀 병원을 가서 피검사를 하고 이게 수치를 봐야 좀 마음이 진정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산부인과 가서 피검사를 하고 왔고요. 내일 오후에 이야기를 해주신다는 줄 알았는데 제가 오후 세 시쯤에 방문을 해가지고 피검사를 받았는데 다섯 시 반쯤 돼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수치는 지금 육십칠 정도라고 들었고요. 보통 오에서 십 정도면은 임신이라고 보긴 하는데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이 일에서 삼 일마다 doubling이라고 하던데 그렇게 두 배가 돼야 안정적인 임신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무튼 보통 수치 백을 안정권이라고 본다고 들었는데 사실 지금 생리 예정일을 지나고 받은 수치치고는 엄청 높은 또 수치는 아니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그렇게 피검사를 하고 왔고요. 어, 일주일 정도 후에 방문을 하자고 했는데 제가 남편이랑 또 갈 수 있는 날이 오 일 후 정도라서 지금부터 오 일 후에 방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수치가 조금 더 높게 나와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면서 아직은 안정적인 수치가 아니다 보니까 착상이 잘 돼서 안정적인 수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래서 오늘의 또 기록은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이 차 피검사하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산부인과를 가는 길입니다. 지난번에 일 차 피검사하고 이제 두 번째로 산부인과를 방문하는 중이에요. 그때 수치가 막 높게 나오진 않았어가지고 오 일 만에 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네?
뭐 그래요.
뭐 그래요?
기대하지 않아요.
기대하지 않아요? 네.
실망하지 않고 싶기 때문이죠.
<laughs> 나도 좀 그렇긴 한데. 임태기 역전을 하면은 아기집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 임태기 역전은 못했거든요. 아기집을 과연 볼 수 있을지 좀 애매하거나 아기집을 못 보면 피검사를 한 번 더 받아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은 있죠.
아, 당연한 소리를.
<laughs> 아우 긴장돼. 검진을 마치고 왔고요. 아기집은 못 봤습니다. 피검사 한 번 더 하고 수치를 일단 보자고 하셨어요. 근데 아직 오 주가 되지 않은 시점이라서 초음파 전에 이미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며칠 이내로 또 하면은 볼 수도 있고, 아무튼 자궁벽이나 이런 게 좀 두꺼운 걸 봐서는 임신은 맞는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냥 기다리기는 또 좀 막연하기 때문에 일단은 피검사를 하고 왔어요. 검사하는데 피가 잘 안 뽑혀가지고 막 바늘로 이렇게 쑤시셨어요. 피고임이 보인다고 보여주셨는데 그게 원래 정상적인 건 아니라고 피고임이나 이런 거 유산 방지해주는 그런 게 있는 질정을 처방해 주셔가지고 왔습니다. 아무튼 우리 애기가 건강하게 자라서 이제 일주일 후에 또 검사를 받으러 가는데 그때는 이제 뿅 하고 나타나 주기를. 오늘의 이 차 산부인과 검진 브리핑 끝!
끝.
끝!
끝. 고생했어. 잘 받고 왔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다. 뭐가 아쉬워서 그래?
응?
그러면.
아, 근데 뭔가 못 볼 것 같긴 했어. 너무 그때 그 수치로는 그 아무리 이게 잘 돼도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 날짜여가지고 기대를 안 하긴 했지만 또 막상 또 안 좋다고 하니까 다음 주에 왠지 볼 수 있을 것 같아.
얼마 안 됐었잖아, 우리도. 그치. 그럼.
그냥 오늘 수치만 조금 안정적이면 좋겠어.
그럴 거야.
근데 막 너무 막 수치가 되도 않게 낮으면은 좀 그러면 난 좀 약간 너무 눈물 날 것 같은데. 그게 참 쉬운 게 없다, 쉬운 게 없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되게 수치 딱 좋고 더블링도 잘 되고 주차에 맞게 뭐 아기집도 보고 막 이러면은 뭐 그래도 위기는 있을 수 있지만 갈수록 이제 문제가 될 게 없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처음부터 너무 뭐 좀 수치도 뭐 안정적인 것보다 낮게 시작했고 착상도 좀 늦게 되는 것 같고 피검도 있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초반부터 막 너무 뭔가 좀 삐그덕삐그덕 거리면서 그게 계속 유지될까 봐 임신 내내 그게 좀 걱정인 거야.
음. 음. 이게 더 우리가 사랑을 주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어.
맞아. 열심히 안정을 잘 취해보자. 여호와는 광대하심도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채혈을 하고 왔습니다. 세 번째 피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두 번째 피검사가 정상 수치가 천오백 이상은 돼야 되는데 백칠십이라고 하더라고요. 하, 그래서 어제는 좀 병원 전화 받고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냥 좀 기대를 했었어서. 그리고 이제 같은 일이 이제 두 번째 반복이다 보니까 더 걱정도 되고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피검사 수치가 떨어지는지 어떤지 지켜보자고 하셔가지고 지금 상황으로는 피검사 수치가 떨어져서 다시 생리를 시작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고, 며칠 전에 이 차 피검사 할 때 질초음파를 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자궁외 임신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나 수치가 진짜 조금씩 오르면은 이게 다른 곳에서 진짜 자라고 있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좀 검사를 더 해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수치가 정상적이지 않고 사실은 그냥 늦은 생리라고 부르는 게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부터는 다시 <laughs> 생리가 일찍 시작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좀 해야겠어요. 쉽지 않네요. 날씨는 너무 좋고 저는 오전 일찍 진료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또 추후에 어떤 경과가 있게 되는지는 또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볼게요.